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밭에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밭에 올 시간이 없었어요. 저희 시어머니가 집에 와 계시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몇 주 만에 제가 여기 온 것 같은데, 이쪽에 콩이 이제 달렸네요. 이게 강낭콩, 호랑이콩. 근데 여기 지금 콩이 이렇게 꼬투리가 달려서 지금 콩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팥이 몇 개 그때 있던 팥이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팥이. 아하. 이야. 여기도 지금 팥이 많이 안 나고 몇 개 났는데, 몇 개 난 거는 지금 많이 자랐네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가지가 한 개 달렸고요. 가지도 그동안 좀 많이 따먹었습니다. 가지 오늘도 아침에도 가지 무침을 먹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기 해바라기가 이제 씨가 아마 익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됐는데, 네, 이렇게 해바라기가 지금 씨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옥수수가, 어머나, 옥수수를 수확하고 나니까 옥수수가 말라, 이렇게 누렇게 말라서 이걸 지금 다 뽑아버리고 있는데, 옥수수를요 이번에 수확해서 먹었는데 저는 정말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옥수수는 정말 처음 먹어봤어요. 이거는 정말 과장이 아닙니다. 저 해바라기들은 지금 다 꽃이 지고 이렇게 씨가 익어가고 있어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고개를 완전 숙이고 있네요. 이렇게 씨가 익어가고 있는 해바라기입니다. 아, 이거 좀 받쳐주고 싶은데, 네, 이렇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아이고, 수박은 저희가 세 개가 익어가지고 세 개를 잘 따먹었습니다. 아, 이거 병아리콩은 여기 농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병아리콩이 잘 자라더니 열매가 열리는가 싶더니 다 말라 죽고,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뭐 여기 좀 살아있긴 한데 이게, 그리고 이 병아리 콩이 이 꼬투리 안에, 여기 지금 콩 꼬투리가 생겼잖아요. 그럼 이 꼬투리 안에 병아리 콩이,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꼬투리 안에 콩이 두 개가 들었어요. 두 개가. 맛은 좋을 것 같네요. 농사가 좀 잘 됐으면 좋았을 건데, 여기도 지금 칡이 한 개, 아이고. 아유, 밭이 뭐 완전 난리, 난리네, 난리. 아, 그냥 고구마 순이 뭐 완전, 아, 고구마가 얼마나 달릴지 모르지만 지나다닐 수도 없겠네요. 여기 오이도 지금 거의 뭐 싹이 완전히 지금 맛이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네, 여기는 호박 줄기가 여기 완전히 지금 점령을 했네요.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여기도 지금 호박이 하나 익어가고 있는데 크기가 생각보다 안 크네요. 크기가. 땅콩 많이 컸다. 진짜 많이 컸네. 잡초도 하나 있고. 으짜짜짜짜짜짜, 잡초. 잡초를 뽑아주고. 오, 이거 너무 좋다. 깻잎이 너무 좋네요. 아이고, 여기. 와, 방울토마토가 완전. 방울토마토는 얼마나 이 성장이 좋은지 제가 좀 열심히 지금 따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상추는 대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백일홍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도 백일홍. 와, 진짜 많이 폈다. 진짜 이쁘다. 여기도 지금, 방울토마토는 완전 끝내주네. 끝내줘요. 정말 얼마나 달리는지. 와, 와, 진짜 이거 정말. 이야. 이거, 어머야. 이거, 포도. 이건 벌레가 너무 많이 먹었다. 포도도 이게 정말 키우기가 힘든 과일이구나. 벌레. 우리 부모님 집이 시골에는 이 포도가 벌레도 안 먹고 잘 자라던데 여기는 이 무당벌레가.
무당벌레가 포도를 다 갉아먹고 있어요. 이파리를. 무당벌레가 여기 지금 이렇게 짝짓기 하고 있네. 아, 진짜 다 갉아먹네. 이파리를. 어떡해. 아, 모르겠다. 여름에 텃밭은 이렇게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네, 좀 그러합니다. 잠자리가 날아다니고 있네요. 잠자리가. 봄에는 텃밭이 참 우리 손 안에 있는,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데 여름에 텃밭은 조금 힘이 듭니다. 네, 우리 남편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지금 보니까 여기 포도에 약도 쳐야 되고 깻잎도 좀 따야 되고, 네, 뭐 그렇습니다. 네, 어쩌겠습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지금은. 그래도 백일홍이 비어있는 이 풍경은 참 예쁘네요.